잠에서 깨면 심호흡으로 맑은 공기를 들이마십시오. 호흡과 공기는 창조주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중한 선물의 징표입니다. 오늘은 주님의 날입니다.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분의 부활을 기억하십시오. 오늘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간음하다 붙잡힌 여자를 끌고 온 율법 학자들과 바리사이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너희 가운데 죄 없는 자가 먼저 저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. 당신은 어떻습니까? 율법 학자들과 바리사이들처럼 눈에 거슬리는 사람들을 판단하려 하지는 않았습니까? 심판하기보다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. 이번 주에 만나게 될 모든 이에게 주님의 자비로운 눈길을 전해 주십시오.